현대차의 2023년 4분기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현대차의 2023년 4분기 매출액은 41조 6,692억, 영업이익은 3조 4,077억, 순이익은 2조 2,026억을 달성하였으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8% 증가, 영업이익은 1%, 순이익은 29% 증가하였습니다. 현대차는 과거 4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이 30조 6천억 원대였던 회사였습니다. 2023년 4분기는 과거 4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 대비 36% 증가한 41조 6,692억을 달성하였고 2022년 4분기부터 실적이 개선되기 시작하여 본격 성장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4분기 영업이익은 3조 4,077억, 순이익은 2조 2,026억으로 매출액과 함께 영업이익, 순이익이 증가하여 기업의 외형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4분기까지 누적 매출액은 162조 7,002억으로 작년 연간 매출액을 14% 초과하였고 누적 영업이익 15조 602억은 전년도 영업이익을 53%, 누적 순이익 12조 2,723억은 전년도 순이익을 54% 초과하여 2023년도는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하였습니다. 현재 시총은 43조 원대로 누적 영업이익 15조 602억은 시총의 34.2%, 누적 순이익 12조 2,723은 시총의 27.9%로 2023년도 기준 PER 4배로 시장 대비 저평가 상태입니다. 2024년 2월 초 현재 주가는 23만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2022년 4분기부터 실적이 개선되기 시작하여 2023년 2월 중순 주가는 17만원대에서 23만원대까지 상승하여 현재 23만 8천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2023년 4분기 실적 기준으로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은 8%, 순이익률은 5%로 과거 평균보다 높은 수준입니다. 현대차의 양적 성장 지표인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증가율은 2022년 4분기부터 개선되기 시작하여 본격 성장기가 지속되고 있으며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 순이익률은 과거 평균 대비 높은 수준이며 기업가치는 2023년도 기준 PER 4배로 시장 대비 저평가 상태입니다. 안정성 지표인 부채 비율은 2023년도 9월 말 기준 176%로 시장 평균 수준입니다.